류병욱 군 행진 전에 오늘 마지막으로 행진 전입니다. 어머니, 아버지 사랑합니다. 장인 장모님 사랑합니다. 유리야 사랑한다. 한 번씩 세상에서 가장 패기 있게 한 번씩 외치고 힘차게 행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니, 아버지 사랑합니다. 장인어른, 장모님 사랑합니다. 유리야 사랑한다.
신랑 신부 행진!
동선 막지 마세요. 던지기 시작하세요. 던지세요. 던져, 던져, 던져. 두 사람은 마주보고, 마주보고 뽀뽀 한번 할게요. 쭉.
이상으로 신랑 Byung Wook 군과 신부 권유리 양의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. 계속해서 신랑 신부의